어? 익룡? 익룡! 익룡! 떨궜다 떨궜다. 튕기고. 아, 이건 내 거야. 내 거야 이 자식아. 어디서 내 거에 손 대려고 이 자식이. 혼날라고 그냥. 아, 아 이쪽에 있다.
First blood on the end with target.
어허, 벌써 올라왔어? 오케이, 올라가자. 안돼 안돼 이 친구들아, 안돼
아, 내 눈!
안돼.
Enemy down. Good work. We got the champion. Enemies are shooting at me. Reloading. Taking out more. Reloading. I killed, giving my shields a recharge.
오케이, 간다 간다, 살린다. 오케이, 살리러 가자. 오케이
Picked up our friend's banner. We can bring him back.
오케이, 살리러 가자 살리러 가자.
Got our friend's banner. This is great.
제발.
Using grapple.
아, 이게 또 탄이 없어. 아니 또 탄이 없어 무슨. 아마 저쪽으로 살리러 갔을 거예요 쟤는. 약도 없고. 살리고 있는 게 보일 거. 와! 미쳤다 이 자식. 야, 미쳤어? 미쳤어? 약도 없어 나. 니들끼리 싸워 제발. 니들끼리. 갔을 거야 갔을 거야. 자기장 줄어들고 있으니까 이제 갔을 거야. 갔을 거야. 천천히 하자 천천히. 살릴 수 있어 여기서. 어, 너무 무서운데. 지금 내가 뭐가 필요한지 잘 생각해. 잘 생각해. 여기서 지금 무너지면 안 돼. 잘, 잘 생각해야 돼. 어떻게든 지금 우리 팀원 다 살렸으니까 지금 가능하단 말이지. 좋아, 가자. 할 수 있어. 어부지리 메타를 노리는 거야. 어? 익룡? 익룡! 익룡! 오! 오! 떨궜다 떨궜다.
Who's ready to fly on a zip line?
익룡이다. 내가 먼저 간다. 저 익룡 내 거다. 뭐 있나 보자. 알았어, 알았어. 조용히 해봐.
Here I go.
뭐 있는데 여기? 경량 필요 없어. 나머지 쓰잘데기 없는 것만 있네. 약간 보급, 보급의 하이원 같은 기분인데? 약간? 익룡 뭐야 익룡.
Enemy over there.
개피! 아, 이게 안 죽어?
Recharging shields.
어허, 이게 안 죽다니? 첫발 한 발 빗나간 게 컸다. 헬멧 이. 그렇지 그렇지. 할 수 있어. 천천히 해. 오케이, 필요해. 아니, 오케이, 하나 기절. 자, 일어나 일어나. 어디에서 누워있어? 난 너에게 누워있는 걸 허락하지 않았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안 맞아? 자, 가자. 뭐야 이건? 개이득이잖아.
I killed the whole squad.
개이득이잖아. 이거 어부지리 배사다. 위쪽에 하나. 오케이.
Incoming care package.
들어와야 돼. Hey, go go go! 들어올 때는 여기밖에 없어. 들어올 때 여기밖에 없어. 여기 체크해. 자, 왼쪽 오른쪽 둘 중에 하나야. 들어오는 거 계속 약 먹으면서 들어올 거란 말이지. 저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았을 거예요. 사운드는 이쪽인데? 왼쪽인데? 집 안, 안쪽인가? 어디냐? 어디야? 천천히 올 거야. 설마 살리고 온다는 그런 핵에 망측한 짓은 하진 않겠지? 아, 오케이, nice! Nice! Nice!
어허, 여러분 챔피언. Where are you from? 아하, 챔피언 먹었습니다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아, 뭐 패스파인더 해도 요 정도는 먹잖아 다들. <clears throat> 뭐 사 킬밖에 못했지만 천 데미지밖에 못 넣었지만 나이스로 챔피언 먹었습니다. 자, 지금 들어오신 분들 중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. 만약 구독자분이시라면 지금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우후, 신난다.